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오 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또 이렇게 건강하게 얼굴을 다시 뵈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과 또 영적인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여름에도 여러분의 신앙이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맛보아 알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할 텐데, 어려서부터 착실하게 신앙생활을 해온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매주 교회에 참석하며 꾸준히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구원의 확신과 기쁨을 느끼지 못했어요. 어느 날 이 청년은 앞으로 일 년 동안 말씀을 읽고 공부한 뒤에도 확신과 기쁨이 생기지 않는다면 나는 신앙생활을 그만두겠다, 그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난 뒤 이 스물한 살의 청년은 마침내 성령을 체험했어요. 그날 밤 잠들기 전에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진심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이제야 제가 믿어집니다. 제가 죄인인 것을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당신만이 저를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드디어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신앙 고백이죠. 자, 그리고 나서 다음날 눈을 뜬 이 청년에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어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행복감이 온몸을 지배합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생겼어요. 예전에는 막 짜증이 나고 싫고 미워했던 모든 것들이 이제는 다 사랑스럽게 보여지는 거예요. 오히려 미워했던 사람, 또 짜증났던 모든 일들이 사람은 불쌍하게 보이고 측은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된 사람의 한 증거입니다.
자, 이 청년은 자신에게 이런 기쁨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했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자기의 나머진 삶을, 이제 스물한 살의 청년이 자기의 나머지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것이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청년은 다른 사람에게 내가 하나님을 만난 기쁨을 전하는 것이, 알리는 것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신학 박사가 되었고 의사가 되었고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오지로 건너가서 평생 주님을 전하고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는 삶을 살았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노벨 평화상을 받은 이십 세기의 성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슈바이처 박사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신앙의 맛을 알아야 할 수 있어요. 음식도 여러분 먹어보면 이 아는 맛이 무섭다고 그러죠. 내가 맛있게 먹어본 음식은 또 먹고 싶죠. 내가 그 맛을 알면 아, 그 음식이 생각이 납니다. 마찬가지로 신앙도 여러분 맛을 알아야 돼요. 신앙의 맛이 있어요. 여러분이 영적인 생활하는데 아무런 느낌이 없이, 아무런 감정이 없이, 아무런 감각이 없이, 아무런 감흥이 없이 여러분 신앙생활 한다면 신앙생활이 그만큼 지루하고 힘이 듭니다. 내가 이 신앙생활을 평생 할 수 있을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이 신앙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게 되죠. 본문인 오늘 말씀 시편 삼십사 편은 그 제목에도 나온 것처럼 뭐라고 돼 있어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좀 배경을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거예요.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 보면은 이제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이제 하나님이 이미 왕 자리에 있는 사울을 폐하시고 새로운 왕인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려고 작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 뿔에다가 기름을 채워서 그 집에 가서 사, 이 다윗의 머리에다가 기름을 붓고 왕으로 임명을 하시죠. 자, 그런데 다윗이 왕으로 임명받고 난 이후부터 누구의 시기를 받냐면 이미 왕의 자리에 있는 사울 왕의 시기를 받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닙니다. 광야로도 가고 또 동굴로도 가고 산으로도 도망가고. 근데 사울은 멈추지 않았어요. 자기의 평생을 다 바쳐서 다윗을 죽이는데 온 힘을 다 쏟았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한 번은 이 다윗이 여기저기 다 도망간데도 안 되니까 어디로 가냐면 자신의 적국인, 자기가 골리앗 장군을 죽인 적국인 블레셋이라는 나라, 블레셋이라는 나라로 도망을 가게 되죠.
그리고 그 골리앗 장군이 나온 가드라는 나라에 도망을 가게 됩니다. 가드왕 아기스, 이 아기스라는 왕이 지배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 다윗이 딱 가가지고 그 나라에 들어갔더니 자기의 유명한 장군인 골리앗 장군을 죽인 다윗을 못 알아보겠습니까? 그 신하들이, 병사들이 이 다윗을 알아본 거예요. 그 자리에서 다윗을 체포합니다. 그리고 아기스 왕에게로 끌고 갔어요. 다윗이 큰일 났습니다. 이제 잡혀가면 자기는 죽은 목숨입니다. 그리고 고민하고 있던 차에 자기의 신분을 숨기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미치광이 흉내를 내는 거예요. 막 침을 질질 흘리고 막 이러면서 미치광이 흉내를 내는 거죠. 침을 탁탁 뱉고 바닥에 막 누웠다가 앉았다가 흙을 집어먹기도 하고. 그러니 이 왕이 보고 뭐라고 하겠어요? 어디서 이 미친놈을 데리고 와가지고 어 다윗이라고 속이느냐고 그 병사들의 혼쭐을 내고 이 다윗을 쫓아내버리죠. 다윗이 그래서 목숨을 건지는 그 위기를 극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팔 절에 얘기하죠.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지금 그 아기스 왕에게서 이제 목숨을 잃어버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미치광이 노릇을 하다가 목숨을 건졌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지은 시인데 그 시 속에서 오늘 팔 절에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봐라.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다윗이 고백하고 있어요. 자, 이 선하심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선하심이라는 말을 이 구약 성경은 원어가 히브리어예요. 히브리어 원어로 이 선하심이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토브라는 단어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토브. 예, 토브라는 단어예요. 자, 이 토브라는 단어는 좋은 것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선하심, 그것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좋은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악한 자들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풍부하게 해주시고 그 모든 좋은 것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좋은 것들을 말하는 것이 뭐냐? 선하심, 토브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선하심을 다윗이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맛보아 알라는 거예요.
음식을 맛을 보아서 분별하듯 내 앞에 눈에 보여지는 것을 판단하듯이 체험하여 확실하게 알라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했어요. 맛봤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자기를 어떤 상황에서든지 건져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이미 맛보아서 알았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어느 순간에든 누구에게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피하는 거예요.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내려가야 됩니까? 올라가야 됩니까? 제가 도망가야 됩니까? 아니면 여기 있어야 됩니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알려주셔서 사울왕의 손으로부터 잡히지 않도록 다윗을 보호해 주셨다. 이미 그것을 맛보아 알았기 때문에 오늘도 다윗은 목숨을 이길 그 위기에 처해 있어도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 지혜를 주시죠. 뭐라고? 미치광이 흉내를 내라. 갑자기 마음에 그게 들어온 거예요. 막 미치광이 흉내를 냈더니 이 사람들이 다윗이 아니라고 자기를 쫓아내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맛보셔야 돼요. 그것을 맛보아 알아야만 오늘 우리가 어떤 순간에든 그래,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내 자녀들도 지켜주셔. 하나님은 나에게 지혜를 주셔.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면 응답하셔. 하나님은 나와 늘 함께 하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다윗이 맛보아 알았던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이 뭐냐? 도대체 뭘 맛보아 알았을까? 좀 간단하게 좀 추려서 세 가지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먼저는 찬송의 맛을 알았어요. 우리도 찬양하죠. 근데 이 찬양은 하나의 노래가 아닙니다. 물론 곡조가 있고 음을, 악기를 통해서 음을 연주하지만 한번 따라해 봅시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다. 그러니까 찬양은 노래가 아니라 기도예요. 곡조 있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다윗은 항상 그 입이 찬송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라 그렇게 기록하죠. 왜냐? 다윗은 찬송의 맛을 알았기 때문에. 찬송의 맛을 안다는 것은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다윗이 찬송할 때마다 위기의 상황을 피할 길을 열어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그래서 하나님을 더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찬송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곡조 있는 기도예요. 또 하나는 찬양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하나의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 두 가지가 항상 그 삶에 마련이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가대원만 악기를 포함해서 몇 명을 두었는지 아십니까? 사천 명을 두었어요. 보통 우리 성가대 하면 큰 교회도 많아야 몇백 명이에요. 다윗은 악기를 포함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만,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만 사천 명을 뒀단 말이에요. 그만큼 찬양을 중시했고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자랑하고 찬양의 맛을 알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이 절에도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도다. 다윗은 가드와 아기스에게서 그 목숨을 건진 사건을 통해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었고 그 들은 찬송의 그 고백대로 하나님은 다윗을 건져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 다윗은 다시 하나님을 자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맛이 좋은 음식을 두고 그것을 두고두고 기억했다가 다시 찾죠. 그리고 음식을 먹으며 말합니다. 그래, 이 맛이야. 역시 맛있어. 그 음식을 자랑하지요. 야, 여기 한번 가봐. 여기는 음식이 정말 맛있어. 내가 가본 집 중에 최고야 라고 사람들에게 자랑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찬송의 맛을 안다는 것은 항상 찬송함으로 인해서 그 찬송대로, 내가 고백한 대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고 인도해 주신다는 확신을 갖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찬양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찬양을 못합니다. 여러분, 길거리에 가서 요즘 이제 버스킹이라고 그러죠. 노래 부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 찬양을 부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길거리에 나가서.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길거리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찬양을 부릅니까? 인간적인 마음으로 하면 찬양을 못 불러요. 속된 말로 쪽팔려서. 그런데 찬양의 맛을 아는 사람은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그대로 이루어 주실 거라는 것을 확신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찬양을 불러도 부끄럽지가 않아요. 찬양을 불러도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창피하지가 않아요. 그 찬양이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 찬양대로 하나님은 내 삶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골리앗을 물리칠 때도, 사울의 추격에도 잡히지 않도록 지키실 때도, 전쟁에서 승리할 때도 먼저 찬송하며 나아가는 자이기에 여러분, 다시 찬송할 수 있는 상황과 역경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찬송의 맛을 알았던 거예요.
어, 옛날 얘기입니다. 광주 민주화 항쟁이 절정에 달했을 때 그 오기일이라는 전도사님에 대한 간증입니다. 이 전도사님이 군대에 그 당시 입대를 해가지고 이 광주 민주화 항쟁이 일어나는 곳에 이제 파견이 된 거예요. 거기서 정보 군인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명령을 받아가지고 산에 올라가 학생들의 동태를 살피고 오라고, 군복이 아닌 들키면 안 되니까 사복으로 다 갈아입고 대신에 이제 위험하니까 혹시나 해서 총을 가지고 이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등산객으로 가장해서 시내에 잔입해 들어갔고 산에 올라갔다 이제 내려왔는데 그 시내 입구에 보초를 서고 있던 다섯 명의 대학생들에게 체포가 됐어요. 검문이 시작된 거예요. 군인이야? 아니다. 그럼 왜 산에서 내려오냐? 아침에 등산 갔다 온다. 근데 학생들이 그걸 못 믿죠. 그 당시 아주 그것이 굉장히 살벌한 시대였기 때문에 학생들도 총을 가지고 있었고 군인들도 총을 가지고 있었어요. 잘못 걸리면 그 자리에서 바로 사살되는 거 죽는 거예요. 학생들이 몸을 뒤지니까 그 안에서 군용 마크가 찍힌 권총이 하나 나오게 됐어요. 군인 신분이 드러난 겁니다. 갑자기 찰칵 뒤로 돌아! 손 들고 뒤로 돌아! 아, 큰일 났어요. 총을 실탄을 장전하는 소리가 나는데 이제는 뒤로 돌기만 하면 쏴 죽일 만한 그런 순간이었어요. 이 오길 전도사가 그때 당시 군인이죠. 모든 것을 포기했어요. 아, 이제 나는 죽는구나. 그래, 내가 이제 생명을 포기하더라도 에라 모르겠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죽자. 찬양을 부른 거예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이. 그런데 그 학생들 중에 한 명이 물어요. 잠깐, 예수를 믿는가? 그랬더니 말합니다. 나는 신학생 전도사다. 그랬더니 그 학생이 그래요. 나도 예수 믿는 사람이다. 하지만 하나님의 종을 죽일 수는 없다. 그래가지고 그 찬송을 부른 그 한 구절 때문에 이 오길 전도사는 생명을 건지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찬송은 우리를 위기에서 건지는 구원의 열쇠입니다. 인생의 위기를 만나거든 여러분 찬송을 부르십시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이 찬송의 맛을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놀라운 손길, 손길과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울수록 찬양을 부르시고 여러분이 힘들수록 위기의 상황에 빠졌을 때일수록 찬양을 부르십시오. 그 찬양이 여러분들을 인생을 어떻게 바꿀지는 모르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찬송의 맛이 날마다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의 맛을 알았어요.
자, 사 절과 육 절에 이런 구절이 반복되죠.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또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다 같은 말이에요. 다윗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때는 응답이 바로 오지 않습니다. 어떨 때는 아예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응답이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그 기도에 대해 분명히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다시 말해 기도의 맛을 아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응답을 기도의, 기도를 통해 응답을 받아본 사람만이 기도의 맛을 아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은 기도하면 응답하시. 그 예레미야 애가서에 보면은 삼 장 이십오 절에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좋다 여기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부르짖음을 듣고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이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사울을 피할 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기도로 물었어요. 하나님은 세세하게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은 것이 다윗입니다. 반대로 밧세바와 간음하여 우리아의 아내를 우리아를 죽인 다윗이 그 회개하고 난 후 밧세바와 그 낳은 사이에서 낳은 그 아이가 죽일 지경에 놓였을 때에도 다윗은 기도했죠. 부르짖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근데 아이는 어떻게 됐어요? 아이는 죽었어요. 그러자 다윗이 싹 씻고 눈물을 닦고 음식을 차려 먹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인정한 거예요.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도 대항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고 싸우지 않고 도망가며 말합니다. 만약 내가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기다릴 줄 알았고 하나님의 뜻을 인정할 줄을 알았습니다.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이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인정할 줄을 아는 사람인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기도의 맛을 알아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읽지 않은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말하죠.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부어주십니다.
그 설교의 왕이라고 불리는, 왕자라고 불리는 스펄전 목사님이 있어요. 이분은 영국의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어, 목회하시던 교회가 런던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한때 육천 명 이상, 최고로 한 이만 명의 청중들이 모였어요. 그 당시 그렇게 모이면 지금 거의 십만 명, 십오만 명 모이는 그런 교회인가. 굉장히 큰 교회였어요. 당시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으로 불타오르던 교회였습니다. 스펄전의 그 이야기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는 교회를 방문하는 사람들을 항상 교회 본당이 아닌 지하로 데리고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곳에는 기도하는 성도들이 많았는데 그는 성도들의 모습을 자랑스럽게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이것이 제 목회의 비밀입니다. 그들이 나의 힘이며 우리 교회의 발전소입니다. 이 목사님은 설교가 굉장히 좋았어요. 탁월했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조차도 자기가 설교를 잘했기 때문이라고 하지 않고 자기를 위해 그 지하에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이렇게 부흥할 수 있었고 자기가 이렇게 목회할 수 있었고 또 영국을 변화시키는 그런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나 스펄전 목사님이 떠난 뒤 교회는 비틀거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몰락의 원인 중에 가장 큰 문제점으로 기도 운동이 없어졌다는 사실을 지적하는 거죠. 기도가 사라지면 하나님은 그 교회에서 영광을 걷어가시는 거예요. 기도는 교회를 움직이고 발전시키는 힘입니다. 교회만 그럽니까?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있기에 지금 여러분의 가정이 안전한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있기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있기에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기도의 맛을 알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소망의 맛을 알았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앙망했습니다. 여러분, 앙망이라는 말이 뭡니까? 간절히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게 앙망이에요. 이사야서에 말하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간절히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항상 소망을 갖고 살았어요. 어떠한 환경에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를 앙망하는 자는 얼굴이 부끄럽지 아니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죠.
미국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일곱 살 된 쇼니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의사로부터 살 수 없다는 그런 판정을 받은 아이였습니다. 시한부 인생이죠. 평소에 야구를 무척이나 좋아했던 이 아이. 이 아이는 그 미국의 프로야구팀인 보스턴 레드삭스의 스탠 풀턴이라는 선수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쇼의 아버지는 그 스탠 풀턴, 이 사람이 홈런 왕이거든요. 이 선수에게 편지를 보낸 거예요. 제 아들이 지금 뇌암 판정을 받아 시한부로 죽고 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열렬한 팬인 제 아들, 제 아들이 당신을 마지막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간절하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 편지를 본 이 선수가 감동을 받아서 직접 이 일곱 살 된 이제 뇌암 판정을 받아 죽어가고 있는 쇼니라는 아이의 병원을 방문을 했어요. 쇼니 너무나 기뻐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토록 팬이었고 만나고 싶었던 야구 선수를 직접 자기 병실에 찾아와서 자기가 만난 거죠. 그리고 이 야구 선수가 아주 희망적인 얘기를 해줍니다. 쇼, 내가 너를 위해서 내일 멋진 홈런을 날려줄게. 희망을 버리지 마. 너는 죽지 않을 수도 있어. 야구 선수가 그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이 아이가 너무나 기뻐했어요. 이튿날 약속대로 그 선수는 이 아이와의 약속을 지키어 홈런을 쳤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이 쇼니 너무나도 기뻐했어요. 막 환호성을 질렀어요. 근데 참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 아이의 병세가 호전되기 시작합니다. 그로부터 오 개월 후에 암세포가, 뇌에 있는 암세포가 말끔하게 사라지고 태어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무슨 얘기냐? 희망, 소망을 갖는 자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작은 것이라도 소망을 갖게 될 때 그 소망을 통해 새로운 삶이 펼쳐지는 거죠. 하물며 세상에서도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질 때 우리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면 하나님은 우리가 피해보지 않도록, 우리가 손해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세상에 손가락질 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향한 소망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그 소망을 갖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그래, 우리 교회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 작은 소망. 또 여러분들의 삶에 혹시 남 모르는 여러 가지 아픔과 상처와 어려움들이 있다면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래, 하나님이 손길이 임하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그래, 일어설 수 있어. 그래, 내 삶이 바뀔 수 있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야. 그 소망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오늘 다윗은 이 소망의 맛을 알아서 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었어도 소망을 가졌어요. 하나님은 날 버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날 도와주셔. 나를 항상 피할 수 있도록 피할 길을 내어주셔. 결국에는 기름 부음 받은 대로 십 년 후에 왕의 자리에 오르도록 하나님은 다윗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 소망을 저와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향해 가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의 맛, 기도의 맛, 이 소망의 맛이 여러분의 인생에 날마다 충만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